와당탕 고사성어 자신만만 보드게임.
위기일발, 아슬아슬한 위기의 순간. 위풍당당, 위엄있고 당당함. 금의환향, 성공하여 고향으로 돌아옴. 지성감천, 지극한 정성에 하늘이 감동함. 적반하장, 잘못한 사람이 화를 냄. 새옹지마, 인생은 예측할 수 없음. 삼고초려, 인재를 맞이하려 노력함. 결초보은, 죽어서도 은혜를 갚음. 선견지명, 미래를 내다보는 지혜. 괄목상대, 남의 실력이 부쩍 늠.
게임만 종이래도 누구나 공부왕. 상상의집 보드게임은 전국 서점에서 만날 수 있어요.
하트 뿅뿅!
구독 꾹, 좋아요 꾹!